예, 안녕하십니까. 11월 달 수출입 동향 나왔습니다. 리뷰 드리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상과는 다르게 11월 수출입 동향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이제 뉴스에서 부정적인 내용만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2022년도 코스피 지수가 무너졌을 때에는 이 무역수지가 상당히 중요했죠. 그래서 거의 동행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이제 무역수지입니다. 2024년도 들어와서 23년도 무역수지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면서 11월 달은 564억 달러, 상당히 괜찮게 무역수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주가 위치보다는 약간 모호한 상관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상관관계가 없다, 지금은. 약간 이상합니다. 그래서 얼른 이 무역수지에 맞게 좀 회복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물론 환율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중요하겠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우려한 만큼 무역수지 나쁘지 않다. 좀 내려보면요. 뭐 이런 것들 뭐 전년 대비 뭐 이런 게 있지만은 지금 다 안 좋아요. 다 안 좋은 부분인데 그나마 좋은 것이 반도체 여기 볼 수가 있고, 2차전지는 무너졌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지금 작년 대비니까 이건 또 뒤에서 월별로 제가 좀 설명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반도체 먼저 보겠습니다. 반도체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뭐 몇 개월째 AI 서버, 기업용 SSD, 그 다음에 HBM, DDR5 전환되면서 증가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125억 달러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동차는 조금 빠졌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선박, 철강, 바이오인데 뭐 여기는 조금 바이오 좀 말씀드려보면은 요거는 아시다시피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로 추정이 됩니다. 위탁생산 CMO 호실적 계속해서 좀 좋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주가도 괜찮게 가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 석유화학은 뭐 롯데케미칼에 대한 어떤 이슈가 있었지만은 그거는 뭐 5년 전부터 계속해서 있었던 거고, 중국의 석유화학 산업이 발전하고 그러면 수율이 증가하고 공장이 도는데 중국 경제는 안 좋기 때문에 그 남은 물량들을 덤핑 처리하면서 안 좋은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좀 쭉 보면은 내려보면은 이제 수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흐름을 좀 보면은 95억 달러, 136억 달러, 125억 달러, 124억 달러 이렇게 반도체는 괜찮게 계속해서 가고 있다라는 거. 그럼 결국에는 10월, 11월이 125억 달러니까 뭐 4분기 실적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고 석유화학, 석유 제품, 그 다음에 자동차는 좀 빠졌습니다. 이제 뭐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뭐 최근 3개월 보면은 그렇게 빠지지 않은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뭐 전기차 특징적인 거 없고요. 그러면 디스플레이 좀 빠졌고 OLED도 빠졌습니다. 요거는 뭐 LG 디스플레이에 해당되는 거이기도 하지만은 이거 빠졌고, 바이오헬스에서 이제 CMO 아까 말씀드렸던 거 그게 있고요. 그리고 최근 3개월에서 지금 보시면 2차전지 관련된 것도 상당히 좋지 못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전도 좀 빠지고 있고요. 가전은 어떻게 보면은 미국 유럽 경기의 어떤 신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전이 잘 나간다는 뜻은 결국에는 소비가 잘 된다는 뜻이고요. 소비 중에서도 가장 순환 주기가 느리고 그리고 비용을 많이 차지하는 것이 가전이기 때문에 이 가전의 수출이 늘어난다는 것은 해외 경기가 나쁘지 않다라는 것을 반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품목별 상세 수출 동향이 좀 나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HBM하고 DDR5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쭉 내려보면은 바이오시밀러 여기 말씀드린 내용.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셀트리온도 좋지만은 여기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계속해서 들고 갈 수 있는 좋은 기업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2차전지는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되냐면 여기도 써있지만은 일단 판가 자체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판가가 내가 어떤 기술력을 갖고서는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원재료에 따라서 흔들린다는 게 상당히 가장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그래서 원재료 값이 올라가면은 같이 판가를 올리면서 들고 가는데 이게 후행이죠. 후행성이기 때문에 마진을 못 먹을 뿐만 아니라 이 고정비 비율이 되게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원재료비 플러스 고정비, 이제 매출원가에 해당되는 건데 이 매출원가를 잡기가 상당히 힘든 부분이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내려보고요. 쭉 내려보면은 여기 이제 15대 수출 품목 추이가 이제 올 1월부터 이제 11월까지 쭉 있습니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93억 달러에서 99억, 110, 110, 116억, 99억, 110억 하다가 이제 최근 3개월 2분기 보면은 3분기 보면은 7, 8, 9죠. 뭐 111, 111, 113이죠. 합치면 125 될 겁니다. 125, 125.
한 단계 레벨업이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규 유망에 관련된 내용인데, 이제 오일리드는 좀 빠졌고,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10월 달보다는 좀 빠졌는데 그래도 한 단계 정도는 이제 화장품이 레벨업이 된 모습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이거를 매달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나머지는 이제 안 보셔도 됩니다. 말씀드린 이유는 일단은 무역수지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결국에는 그 무역수지에 담당을 하는 것이 이제 코스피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코스피 종목이 얼마큼 빠지냐 올라가냐, 이 빠졌을 때 조금 내가 주의를 해야 되냐, 조금 매수로 해도 되냐라는 그런 판단을 쓰는데 어떤 하나 척도가 될 수가 있고요. 생각보다는 이 분기별 실적을 나타내는데 월별로 이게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선행적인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보다도 내가 어떤 섹터에 투자하는지 그래서 잘 흐름을 찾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 내가 2차전지 지금 들어가는 것은 이 수출입 동향을 봐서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참조하셔서 보시고, 그리고 뭐 여러 거시적 경제 지표들이 있습니다. 뭐 부채 비율도 있고요, 뭐 원달러 환율도 있고, 가계부채도 있고, 뭐 엄청 많습니다. 근데 그거를 다 종합해서 교집합을 찾으면은 결국에는 50대 50이에요. 위로 가냐 아래로 가냐, 그럼 나도 모른다, 이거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과 테마 그리고 어떤 방향성에 대해서는 특히 이제 수출입 동향은 한국 시장에서는 반드시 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는 거 알아두시면서, 요거는 저희 멤버십 하신 그 밴드에다가 다시 업로드를 드리고 참고하시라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12월 달에 산타랠리가 있기를 바랍니다. 생각보다는 11월 나쁘지 않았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